자, 얘들 안녕. 오늘은 바로 라인 클리셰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거야. 라인 클리셰가 뭐냐? 몰라도 되지 않아, 이젠. 알아볼까? 라인 클리셰는 그야말로 라인이 띠로리 또로로 반음씩 올라가거나 내려오면서 어떤 라인을 형성하는 것들을 라인 클리셰라고 하거든. 한 마디 안에서 마이너라는 코드가 있으면 그 친구를 마이너, 마이너 major seven, 마이너 seven 요렇게 연달아서 쳐보는 거야. 아우, 너무 어려워요. 자, 그럼 코드로 바로 한번 접목해 볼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곡을 한번 봤을 때 세 번째 마디에 A 마이너 보이니? 여기를 A 마이너 이렇게 하지 말고 A 마이너 하나, A 마이너 major seven 하나, A 마이너 seven 두 박자 이렇게 한번 쳐볼까? 자, A 마이너, A 마이너 major seven, A 마이너 seven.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이 느낌이라고. 자, 여기서 조금 더 멋있게 치는 방법. 왼손을 루트만 치지 말고 따라라 이거를 양손에 같이 연주를 해주는 거야. 왼손을 어떻게 하냐면 옥타브를 쳐. 이래 놓고 밑에 있는 새끼손가락은 계속 붙여. 그래 놓고 위에 있는 엄지손가락만 짱, 짱, 짱 같이 내려와 주는 거야. 자, 그럼 A 마이너 어떻게 쳐? 어, 선생님 이렇게 치니까 손이 올라가면 되잖아. 자리 바꾸면 올라가. 훨씬 풍성하게 들리지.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내 마음 거기 있길 원한다 진짜. 이렇게 치면 되는 거야. 자, 그럼 그 밑에도 한번 볼까? 두 번째 줄에 D 마이너와 D 마이너 seven이 있어. 그럼 그 사이에 누굴 넣으면 될까? 정답! D 마이너 major seven이요. 맞아. 자, 그러면 D 마이너 쳤다. D 마이너 major seven, D 마이너 seven. 왼손 어떻게? 이런 느낌이야. 자, 두 줄만 같이 한번 쳐보자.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이 느낌. 요건 이제 upper structure라고 하는 건데 이건 또 다음 시간에 한번 해볼게. 오케이?